퇴직급여 제도가 여러 종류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현행 퇴직급여 제도를 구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퇴직급여 제도는 퇴직금 제도, 퇴직연금 제도 및 이천이십이 년에 도입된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 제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퇴직금은 퇴직연금 제도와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 제도를 도입하지 않은 회사의 퇴직급여 제도로서 계속 근로기간 일 년에 대하여 삼십 일 이상의 평균 임금을 퇴직 시 일시금으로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퇴직연금 제도란 근로자의 노후 소득 보장을 위해 기업이 퇴직금 지급을 위한 재원을 외부 금융기관에 적립하고 근로자가 퇴직할 때 연금 또는 일시금으로 지급하도록 하는 법정 퇴직급여 제도로 이천오 년 십이월 일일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의 시행에 따라 도입되었습니다. 퇴직연금 제도의 종류에는 다음과 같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확정급여형 제도는 사용자의 책임으로 운용되는 제도로 근로자의 퇴직급여가 근무기간과 평균임금에 의하여 확정되는 것을 말합니다. 확정기여형 제도는 근로자의 책임으로 운용되는 제도로 사용자의 부담금이 사전에 확정되고 근로자가 받을 퇴직급여는 근로자가 운영하는 적립금 운용 성과에 따라 변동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개인형 퇴직연금 제도는 가입자가 납입한 일시금이나 사용자 또는 가입자가 납입한 부담금을 적립 운용하기 위하여 설정한 퇴직연금 제도입니다. 즉, 개인형 아이알피는 퇴직급여를 계속 관리하여 노후연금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연금 계좌입니다. 아이알피 특례는 상시 열 명 미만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장에서 사용자가 개별 근로자의 동의를 받거나 근로자의 요구에 따라 해당 근로자에 대하여 아이알피 제도를 설정한 경우 해당 근로자에 대하여 퇴직급여 제도를 설정한 것으로 보는 제도입니다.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 제도는 상시 삼십 명 이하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중소기업 근로자의 안정적인 노후생활 보장을 지원하기 위하여 중소기업 사용자 및 근로자가 납부한 부담금 등으로 공동의 기금을 조성, 운영하여 근로자에게 급여를 지급하는 제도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에 도입된 제도입니다.
퇴직연금 제도는 확정급여형, 확정기여형 및 개인형 아이알피, 기업형 아이알피로 구분되는데요. 디비형과 디씨형에 동시에 가입하는 혼합형 퇴직연금 제도도 도입 가능한데, 이번 차시에서는 각각의 퇴직연금 제도를 살펴보고 어떤 퇴직연금이 자신의 노후 설계에 도움이 되는지 성공적인 퇴직연금제 운용을 위해 꼭 알아야 하는 내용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확정급여형은 디비, Defined Benefit의 약자인데요. Benefit이 Defined, 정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기업의 책임으로 운용되는 퇴직연금 제도로 근로자가 받을 퇴직급여의 수준이 근무 기간과 평균 임금에 의해 사전에 결정되어 있는 제도입니다. 사용자가 일정한 부담금을 금융기관에 적립, 운용하여 퇴직 시에 퇴직일을 기준으로 퇴직금과 동일한 수준인 계속 근로기간 삼십일 분 평균임금 이상으로 지급하여야 합니다. 확정급여형 제도의 적립금 운용 주체는 사용자인데요. 사용자의 부담금은 적립금의 운용 결과에 따라 달라집니다. 만약 운용 수익이 좋은 경우 사용자의 부담이 적어지나 운용 수익이 나쁜 경우 사용자의 부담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확정급여형 제도의 경우 개인 추가 납입이 불가능합니다. 다만 확정급여형 가입 근로자는 개인형 퇴직연금 제도의 계정을 이용하여 추가 납입이 가능합니다. 퇴직 시 퇴직급여의 지급은 가입자가 지정한 개인형 퇴직연금 제도 계정으로 이전하는 방법으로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확정급여형은 우리에게 익숙한 퇴직금 제도와 유사합니다. 근무기간과 평균임금에 의해 근로자가 받을 수 있는 퇴직급여 수준이 정해져 있다는 점에서 호봉제 임금 형태, 임금 인상이 매년 어느 정도 관행적으로 이루어지는 사업장의 근로자들이 많이 선택하는 유형입니다. 자, 그럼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제도에 대해 살펴볼까요? 확정기여형은 디씨, Defined Contribution의 약자로 이 역시 Define, 사전에 정해져 있는데 Contribution, 기여분이 미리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즉, 사용자가 부담하여야 할 부담금의 수준이 사전에 결정되어 있는 퇴직연금 제도로 사용자는 퇴직연금 사업자에 개설된 근로자의 디씨 제도 계정에 매년 일 회 이상 부담금을 납입해야 하고, 근로자는 본인의 책임하에 적립금을 운용하여 퇴직 시 연금 또는 일시금 급여로 수령하는 것을 확정기여형이라고 합니다.
근로자 개별 계좌에 부담금이 정기적으로 납입되면 근로자가 책임지고 직접 적립금을 운용하며 근로자 본인의 추가 부담금 납입도 가능합니다. 확정기여형 적립금 운용 주체는 가입자인 근로자인 만큼 퇴직연금 사업자가 매 반기 일 회 이상 제시하는 서로 다른 적립금 운용 방법에 대해 꼼꼼하게 확인하며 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로자는 자기 책임하에 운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매 반기 일 회 이상 변경할 수 있습니다. 기업은 적립금을 퇴직연금 규약에서 선정한 금융기관, 퇴직연금 사업자의 근로자 개인별로 구분하여 적립합니다. 기업 부담금은 해당 근로자의 연간 임금총액의 십이분의 일 이상을 납부해야 하며, 추가 부담금은 근로자의 선택사항으로 본인의 퇴직연금 계좌에 납입하여 자산 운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제도는 매년 임금 인상률과 승급률, 그리고 호봉 상승률에 의해 확정되는 제도인데요. 매년 혹은 연평균 임금 인상률 예상 수준과 재직기간 중 예상되는 승진 횟수를 고려해야 합니다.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제도는 개인별 퇴직연금 적립금 운용 수익률에 따라 변동되는 구조인데요. 매년 달성 가능한 수익률 수준과 관리 가능한 투자 리스크 수준을 고려해야 합니다.